제가 추천드리는 가격에 사고 오르면 팔고, 자, 돈 벌기 쉽죠? 이게 무료라고? 네, 반갑습니다. 여러분, 차트 분석가 코인선비입니다. 보실 영상은 이천이십이 년 칠월 이십구일 오후 세 시 십오 분에 제작되었음을 알려드리며, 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위에 보이시는 번호에 숫자 일 문자 남겨주시거나 저희 영상 하단 링크 소통방으로 입장 문의 남겨주시면 신규 매수코인, 비트코인 시황 관련 뉴스까지 백 퍼센트 무료로 전달드리고 있으니 부담없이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자, 에브리피디아 칠월 이십칠일 육 점 팔 원에서 육 점 오 원 분할 매수하고 슈팅 나오는 자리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정확하게 매도라인 칠 점 칠 원 체크한 구간까지 슈팅 나왔습니다. 수익 보신 분들 진심으로 축하드리고, 이렇게 정보방 입장을 하시면 백 퍼센트 무료로 매수 매도 손절 구간까지 다 잡아드리며 정말 가볍게 정보만 얻어가셔도 수익 내실 수 있기 때문에 부담 갖지 마시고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네, 먼저 비트코인 시황 말씀드리고 넘어가겠습니다. 지난 이십팔일 파월 의장의 에프오엠씨 발표와 옐런 재무장관 연설에서 경기 침체는 아니다라는 긍정적인 발표 이후에 계속해서 반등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상승 채널의 각도가 더 올라가고 있기 때문에 비트코인 한화 기준 삼천만 원 라인만 깨지지 않는다면 계속해서 상승장을 이어갈 것으로 보입니다. 대부분의 알트코인들도 가격을 회복해주고 있으며 이미 상승 중이었던 종목들은 탄력을 받고 상승세를 이어가고 있지만 조정 없는 상승은 있을 수 없기 때문에 가격이 많이 올라간 종목들은 고점에서 물릴 가능성이 보이며 신규 진입 시 주의를 해주시고 가격 방어를 꾸준히 하면서 수익을 길게 볼 수 있는 종목 위주로 담아보시기 바랍니다. 우선 디센트럴랜드는 최근에 이렇다 할 호재 소식은 없는데요. 이더리움 기반 브이알 플랫폼으로 앞으로 웹 삼 점 영 코인들이 강세를 보인다는 전망이며, 디센트럴랜드 역시 메타버스에 투자할 수 있는 최고의 웹 삼 점 영 코인인 만큼 앞으로 기대되는 종목으로 볼 수 있습니다. 차트를 보시면 한동안 천삼백사십 원 라인을 계속해서 돌파 시도를 해주고 있지만 악성 매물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강한 저항을 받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하지만 두 달 가까이 이 구간에서 매집을 해왔기 때문에 이번 비트코인 반등으로 상승할 수 있는 기반과 명분은 충분히 나온 상황이며, 다시 눌림이 나온다 해도 손절 라인을 짧게 잡고 대응할 수 있는 자리이기 때문에 말씀을 드립니다. 일 차 매수 가격은 천삼백사십 원에서 천삼백 원까지 진입을 추천드리며 손절 라인은 천이백 원 이탈 시 나가주시고 다시 상황 지켜보시길 바랍니다. 매도가는 천오백 원 저항 라인부터 분할 매도하실 분들은 천칠백 원, 천팔백오십 원 라인까지 노려보시길 바랍니다. 계속해서 상승 추세가 꺾이지 않는다면 시장 상황이 나쁘지 않기 때문에 길게 들고 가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아 보이며, 고점에서 물리신 분들도 평단가를 낮춰가면서 탈출하기 좋은 지점으로 보입니다. 영상 보시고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며, 매매하실 때 매수 가격 잘 잡아도 매도를 너무 일찍 해서 수익이 아쉽거나 추격 매수하다가 고점에서 자주 물리신다면 저희 영상 하단 링크 소통방으로 입장 문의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비트코인 시황이나 차트 분석, 신규 진입 타점까지 잡아드리며 관련 뉴스까지 무료로 전달해드리니 부담없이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보내시길 바라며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